네, 안녕하세요, 찡초입니다. 네, 오늘 김장이 있어가지고 저기 외갓집에 왔습니다. 여기는 이제 충주 엄정 쪽이고요. 여기 뒤에 보시는 집이 저희 외할머니 댁입니다. 이제 김장하러 와가지고 이제 그 전에 이제 외갓집 식구들이 이제 배추랑 다 절거 놓고요. 오늘은 이제 속만 해가지고 속만 무치면 됩니다. 작년에도 비가 왔었는데 오늘도 지금 비가 오네요. 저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저희 외갓집이에요. 여기 할머니 집에 여기가 방등이 지금 고장나서 방등 고쳐드리려고 또 챙겨왔습니다.
엄마 따라해주고.
이게 지금 기존의 등을 떼내고요. 지금 이제 다 설치가 됐습니다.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되라 제발. 어우, 환해졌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할머니 어때요? 환하죠?
응.
됐지?
됐어? 오, 화났다. 됐네. 아, 진짜 하걸.
오늘 먹고 김장을 할 겁니다.
메추리알도 있네요, 그래. <laughs> 개 중에 메추리알도 있네요, 그래.
이거 그대로 올리면 되겠구만. <laughs> 자, 이제 김장을 하기 위해 속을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할머니랑 이모랑 엄마가요. 보시면은 다라에 지금 엄청 많이 있어요, 지금. 자, 이게 끝이 아니고요. 이쪽에도 잔뜩 있습니다, 지금. 어휴, 엄청나네요, 이거 정말. 저쪽에 배추도 있어요. 아, 이거 다 배추입니다. 지금 한 250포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으차, 여기도 가득 차 있어요, 배추가.
이게 양념 남지, 엄마, 이게.
엄마는 아무도 못 말려요.
남지, 이게 너무 많아.
<laughs> 이미 엎질러졌어, 양념은. <laughs> 아, 지금 양념을 <laughs> 할머니가 너무 많이 부어가지고 <laughs> 분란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빠 이거 오빠 섞지 말고.
<laughs>
난 양념만 섞어주면 끝나는 거야?
엄마, 이건가 저건가 밑에 건가? 뭐? 이거. 뭐 이거. 뭐. 이거야 저 뒤에 거야. 봐봐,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다 먹어.
진짜.
이미 끝났어.
아, 승질 내지 마. 이제 끝난 거야.
끝난 거야.
이거 배추 간도 봐야 되고 어떤지.
됐어.
됐어, 됐어. 이제 여기 쓸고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다 저기다 할 거야.
힘들어. 자, 이제 속은 다 됐습니다.
여기다 할 거 아니야?
이제 좀 이따가 절인 배추에다가 속 만들면 됩니다.
왜? 여기 이렇게 쓸고서 제 치워버리고 여기.
이제.
내가 있잖아, 이거 걸리적거리고 다 치워버리는데 왜 엄마가
아니, 딱 맞는 것 같아요.
넘어갔네. 또 무게 얼마 안 돼요.
맛있네요.
이렇게 긴 거 있잖아.
조금 빼.
역시 한국인은 김치를 먹어야 됩니다.
이건 나중에 모자라면.
시골에 이 쓰레기 태우는 냄새. <laughs> 시골에 오면은 공기가 참 맑아서 좋은 것 같아요. 주변에 차들도 많이 없고 산도 바로 옆에 있어서 좋고요. 김장 식구들이 오기로 했는데 좀 늦게 출발해가지고 좀 이따 10시 반쯤 온다는 것 같아요. 지금 한 10시쯤 됐고요. 도착하면 이제 바로 버무리기 시작해서 이제 김장을 하면은 금방 끝날 것 같습니다. 250포기 3시간 컷으로 끝내겠습니다. 어릴 때부터 이제 어머니 도와갖고 이렇게 김장을 많이 하다 보니까 좀 자연스럽게 이렇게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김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1년 해놓으면은 또 제가 김치를 좋아하기 때문에 김치를 많이 먹습니다. 그래서 김장을 좀 많이 하는 편입니다.
저런 거 다 이제 여자들이 하려고 그러면 너무 힘드니까 남자들이 빨리 팔 걷어붙여갖고 이렇게 많이 도움을 줘야지 덜 힘들게 빨리 끝날 수가 있습니다. 한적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늘 날씨가 조금 흐려서 그러지 날씨만 좀 화창했으면 더 좋았을 건데. 머리가 이제 길어가지고 감당이 안 되네요. 이제 머리가. 어쩔 수가 없어요. 맞박이 너무 넓은데 그래도 어쩔 수 없이 묶고 다녀야 됩니다. 지금 앞머리가 지금 턱까지 내려와서 어쩔 수가 없어요. 자, 이제 김장을 하기 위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우, 새거 내 거.
저기 조금 있는 게 다예요? 콩깍지?
너도 이거 하려고?
응.
김치 잘 넣어. <laughs> 해봐서.
내가 손 제일 빨라.
해봐서 잘해.
아이고, 아이고. 됐어.
장갑을 쪄야지.
어?
안 짜. 이렇게. 이렇게 안 짜다니까. 안 짠지. 언니 고무장갑보다 이게 더 자유로워. 응?
밥 먹고 싶어.
이건 엄마가.
음. 아, 거기 노래방을 간다는 거?
왜?
응. 이제 마음에 들라나 모르겠어.
백기사, 재밌어? 큰아빠는 김치가 됐는데 뭐 보는 거야?
이거 하는 거야.
어?
이거.
큰아빠도 보여줘.
싫어, 안 먹을 거야.
시사. 어차피 큰아빠 보여주세요. 어?
그냥 볼 거야.
큰아빠 보여줘. 아유, 시사 빵꾸. 큰아빠도 보여줘.
싫어, 안 먹을 거야.
큰아빠도 보여줘.
안 먹을 거야.
큰아빠도 보여줘. 응?
싫어.
왜 싫어?
나 거기. 나 갈 거야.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갈 거야.
어디가? 우와, 뭐야 이게? 귤? 아닌데?
가.
밥?
아니, 가.
감! 우와. 누가 이렇게 숨겨놨대?
오렌지에. 오렌지.
이제 김장 다 해가지고 이렇게 통에 다 넣어놨습니다. 보이시죠? 겉절이도 있고요. <coughs> 김장하는 날은 이제 보쌈을 삶죠. 그래가지고
그래, 내가 원래 이렇게
이렇게 또 이제 점심을 먹을 준비를 합니다.
나 믹스를 넣어.
오, 김이 모락모락가지고 밥에서 탄 냄새가 나네.
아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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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니.
아잉. 예, 제 조카입니다 이거. 허별빛 일로와. 자, 이제 열심히 일을 했으니까 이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응? 별빛이 찍어줘요? <laughs> 허별빛 찍어줘요?
해도 그냥 콩이 그냥
<laughs> 자, 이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해 먹어서 그래.
슝. 우와,
우와.
여기다가 청양고추
별빛이 나온다.
이거 달아.
안 맵게 먹어서 그래.
닫아요?
칼칼하지.
닫으면 별빛이 안 보이잖아요.
대충 대충.
달아.
닫아줘요?
네.
슝, 닫았습니다.
이거는
곰 밥이 많다.
아니.
별빛이가 찍을 거예요?
너무 많이 크시는 거 아니에요?
우와.
우와, 엄마다.
우와, 베비시다.
우와, 별빛이다.
우와.
우와.
아까 공개 내가.
별빛아, V 한번 해줘.
뿌잉.
고춧가루.
뿌잉.
안 가져왔는데 우리 집.
뿌잉.
사진만 찍는다고 하면.
키키.
바로 어쩌면 한 껍데기 더 넣어야지.
좀 잡아. 그거 하나 피면 돼, 저거.
아, 저기 뒤에 있는데?
그럼 사물 일장만큼 와.
아, 저기 하나 더 피면 돼요, 저거.
그러니까 이만큼 와야지.
이제 김장 다 끝내고 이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지금 시간은 한 저녁 6시 반 정도 됐고요. 김장철이다 보니까 좀 차가 많이 막힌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찡초였습니다.